이미 식상하게 잘 알고 있는 표현. 그러나 같은 뜻인데 현지인들이 다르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이들 현지인처럼 짧고 쉬운 대체 표현들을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난 몰라. I don't know. 이제는 같은 의미를 가지는 다음 표현들을 일상에서 사용해 보세요. I don't have a clue. I don't have a clue. 클루라는 단어는 원래 단서, 실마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직역하면 난 단서가 없어인데요. 실제 의미는 난 아무것도 몰라, 전혀 모르겠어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I have no clue도 같은 뜻으로 사용됩니다. I don't have a clue. I have no clue. I don't have a clue. I am not a clue. Don't ask me, I don't have a clue. I really don't have a clue, okay? I didn't have a clue. And I didn't have a clue. Didn't have a clue. I don't know what 표현으로는 Beats me. Beats me. 빛은 미를 직역하면 나를 때린다. 나를 이긴다. 나를 압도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난 모르겠어라는 의미로서 실생활에서 매우 구어체적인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해요. 좋아요. I like it. 이제는 이말 말고 다음과 같이 표현해 보아요. I'm into it. Into는 물리적으로 어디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어디 안으로 나의 관심과 열정을 몰두하게 한다는 뉘앙스입니다. 즉, 뭔가를 좋아하고 즐긴다라는 뜻입니다. I'm into it. I'm into it. I'm into it. Well, I'm into it. No, I'm into it. No, I'm into it. I'm into it. I'm not into it. I'm not into it. I'm not into you. Stop. I know you're not i n t her. 나 피곤해. I'm tired. 이 표현 말고 이제 이렇게 말해보요 I'm beat. 직역하면 나는 맞았다이지만 실제 의미는 나 너무 피곤해. 너무 지쳤어. 녹초가 됐어. 라는 뜻입니다. I'm beat. I'm beat. I'm beat. I'm beat. Oh, I'm, beat. I'm kind of beat. I'm pretty beat. I'm really beat. <laughs> 서둘러. Hurry up. 이말 대신 이제는 step on it Step on it. 이 표현은 원래 가속 페달을 밟아라, 즉 빨리 가라는 말입니다. 현대 일상 영어에서는 서둘러, 빨리해, 빨리 가 라는 비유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o n it. Step on it. Andy, step, on it. Andy, step on it! step on it! Step on it! Step on it! 나 바빠. I'm busy. I'm busy 대신에 이제는 다음과 같은 표현들을 사용해 봐요. I'm swamped. 원래 swamp는 늪, 습지라는 뜻입니다. Swamped는 늪에 빠진 것처럼 할 일이 너무 많아 허덕이다라는 비유적인 뜻을 가집니다. 즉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다. 엄청 바쁘다. I'm swamped. I'm swamped. I'm sorry, what? I'm kind of swamped. I'm sorry, I'm swamped. I'm just swamped. Totally swamped. I'm just, I'm swamped. I'm tied up. I'm tied up. 이 표현의 원래 뜻은 나 묶여 있어 라는 뜻입니다. 일상적 표현에서는 어떤 일에 매여 있어서 자유롭게 시간을 쓸수 없는 상태, 즉일 때문에 묶여 있어서 바쁘다 라는 뜻입니다. I'm tied up. I'm tied up. And even if I'm tied up. But Ben is all tied up. Laura is all tied up. 조용히 해. Be quiet. 이말 대신에 zip it. zip it. 이 표현은 조용히 해. 입 다물어 라는 뜻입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인 셔럽은 닥쳐 라는 위양스로서 이보다 좀더 강하고 직설적 표현입니다. zip it. zip it. zip it. Hey Freud. zip it. Zip it. zip it zip it zip it 나 아직 결정 못 했어. 나 아직 고민 중이야. I haven't decided yet. 이 표현을 보다 간결하고 캐주얼한 다른 표현으로 하면 I'm on the fence. I'm on the fence. 직역하면 난 울타리 위에 있다인데요. 그 뜻을 풀어보면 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가운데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일상 대화에서는 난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어느 쪽이 나은지 나 고민돼 라는 뜻입니다 I'm on the fence No, I'm still on the fence about it No, I'm still on the fence about it Are you on the fence? I'm on the fence So he's still on the fence 식당에 어딜 갈 건지 또는 메뉴를 뭘 고를지 등 다양한 상황에서 상대에게 결정하라고 할때 하는 말, '너가 결정해' you can decide. 이 표현을 보다 더 캐주얼하게 한다면 첫 번째, It's up to you. It's up to you. 이 말은 너한테 달려 있어. 너가 정해. 너 마음대로 해 라는 의미입니다. 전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넘긴다는 의미입니다. It's up to you. 두 번째, 또 다른 표현. It's your call. 이 표현은 너가 결정해 너 판단에 맡길 게와 같은 뉘앙스입니다. 이 표현은 상대방의 판단을 존중하여 그 결정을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콜이라는 단어는 결정 판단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대체 가능 영어 표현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